여러분, 한 달에 용돈이 월 천오백만 원 받는다라 그러면 이거를 과연 이제 믿을 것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장원 세무사입니다. 오늘 살펴볼 거는 뭐 최근에 사실은 이것 때문에 저도 친구들한테도 연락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어 이거 짤로만 봤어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찾아봤는데 한번 잠깐 볼게요. 어차피 저작권은 이제 제가 이쪽에 걸어 놓을 거고 여기서 수익 창출을 하진 않을 거니까. 이거 개그맨 김용명 씨가 이제 마로니에 공원인가 가서 크크루 핑, 삥뽕? 어, 이거 발음도 어렵네요. 이십 대 현실 용돈 얼마냐 라고 해가지고 이제 젊은이들 갔는데 가서 이제 마지막에 김용명 용돈 경매 해가지고
자, 용돈 십만 원 손 들어보세요. 십만 원. 하나, 둘, 세 명. 용돈 오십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용돈 육십, 육십. 야, 육십 나왔습니다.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칠십, 칠십. 자, 팔십.
팔십.
용돈 구십, 엄마한테 구십, 백 손 들어보세요. 백, 백 나왔습니다.
어.
자, 백 나왔습니다. 자, 백 나왔어요. 백 나왔습니다. 백 나왔습니다. 다 이렇게 다 조사를 했잖아요.
자, 여기까지만 사실 영상이 나왔는데, 음, 사실 이 영상에 이제 숨겨진 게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거 영상 어, 편집이 됐어요. 뒤에 사실 어떤 말이 나왔냐면 어떤 분이 자기는 월 천오백만 원 받는다고 이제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 영상만 지금 댓글이 사용이 중지가 됐어요. 왜냐면 이슈가 엄청나게 발생하니까. 사실 일반적으로 한 달 용돈 월 제가 봤을 때 백만 원 거기까지는 어 그럴 수 있지. 왜냐면은 이제 이 자녀가 타지에서 이제 지금 학교 생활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백만 원이 용돈이라고는 하지만 집값이 뭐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넘어간다 그러면 사실 이게 너무 이제 차이가 나니까 탄 금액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이분이 이제 편집이 됐어요. 지금 영상이 이제 잘렸는데 한 달 용돈이 천오백만 원이에요. 천오백만 원 받는 한 여성이 이제 넘사벽 flex 해가지고 입이 딱 벌어진다라고 이제 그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마로니에 공원에서 청년들 인터뷰했는데 한 명이 천오백만 원이고 진짜 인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유튜브 채널 캐릿에서 용돈 얼마 받으세요? 그래서 뭐 십만 원부터 백만 원까지 다양하다. 근데 천오백만 원이 나왔죠. 그래서 이분이 천오백만 원이라고 말했고 사람들이 다 놀랬어요. 그래서 이제 핵심으로 물어보니까 저축이나 데이트할 때 쓴다. 얼마, 어디에 쓰냐라고 하니까 초밥이나 라면이 먹고 싶으면 바로 일본으로 간다. 놀이공원에 가고 싶으면 해외 유명한 놀이공원에 간다고 밝혔죠. 그래서 계좌 보니까 이월 달에 천사백십삼만 원을 썼다고 흥분하며 입을 틀 막았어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사실 좀 이렇게 음, 되게 이제 빈부격차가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고, 어, 진짜 말 그대로 현타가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노가 많이 나왔었던 건 사실 그 부분입니다. 왜냐면 이게 진짜 이거 아버지가 막 탈세한 거 아니냐, 그 다음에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실질적으로 생활비라고 볼 수 있느냐 라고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셨어요. 사실 뭐 이 식사할 때 우스갯소리를 저한테 좀 물어보셨죠. 제가 좀 고민을 해봤어요. 영상을 사실 저도 봤고 그분 여성분의 이제 나이대도 얼추 봤는데 그냥 가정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월 천오백만 원씩? 어 그럼 십이 개월 일 년 받으면 얼마일까? 그럼 일억 팔천만 원이잖아요. 근데 오 년을 가정해보자. 그러면 전부 다 이게 증여라고 가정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럼 증여세가 얼마 나올까? 오 년이면 사실 오 년 합쳐서 얘기를 한 것 뿐이에요. 사실은 이게 받을 때마다 내야 돼요. 천오백만 원씩 받을 때마다. 왜냐하면 십 년 이내에 증여는 합산과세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전부 다 포함이 돼야 돼요. 매 월마다 수정신고해서 원래 그에 따른 세금을 내던가 가산세를 내던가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증여라는 게 확정됐을 때요. 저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거 정말 지금 천사백만 원 썼잖아요. 천오백만 원 받아서 천사백십삼만 원 썼다고 했는데 그럼 정말 실질적으로 모든 걸 소비용으로 썼다 그러면 이거는 증여가 아닐 수도 있어요. 법상 그래요. 법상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뒤에서 볼 거예요. 그러니까 구억 원이 이제 오 년간 쌓이게 되면 증여재산 공제 오천만 원 받고 그러면 증여세는 얼마? 일억 구천오백만 원. 이제 플러스 늦게 신고한 거에 따른 이제 가산세가 붙게 되겠죠. 결국 이제 증여세가 지금 몇 프로 구간이면 삼십 퍼센트 구간. 왜냐하면 십억 원이 초과되면 사십 퍼센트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증여세도 꽤 나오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그럼 이 사람의 이제 이 이런 썼던 목적이 이제 분노가 차오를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번 봤을 때 생활비로 볼 수 있는가 라고 먼저 봐볼게요. <clears throat> 근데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유념을 해서 써야 돼요. 그게 아니면 생활비예요. 생활비가 맞느냐 아니냐를 판별하는 능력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생활비 명목으로 수령한 걸로 재산을 취득하는 행위를 했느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주식을 샀냐, 자동차를 샀냐, 아니면은 뭐 부동산을 샀냐, 이런 것들의 특수 목적이 있다라고 하고 그것에 따라서 축척이 돼 있으면 금액과 상관없이 생활비로 보지 않아요. 근데 방금 이분은 천사백십삼만 원, 거의 대부분의 돈을 소비를 하는데 썼어요. 그러니까 그 소비는 사회 통념상 아닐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 사람의 사회 통념상에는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생활비라고 볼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증여자가 수증자에 대해서 부양 의무가 있는 상태여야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수증자, 그 받았던 자녀, 아까 이십 대로 보였던 그 자녀가 경제적 능력이 없는 상태여야 돼요. 그래야 부양 의무가 있는 거니까. 그다음 생활비로 세 번째로 생활비나 교육비는 필요시마다 직접 비용을 충당하는 방식으로 써야 되는데, 그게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만약에 썼다 그러면 이것도 사실 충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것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사실 일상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생각해도 과도한 금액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소비 자체가 엄청나게 큰 사람이니까 그게 한편으로 봤을 때는 어 저게 정말 진짜 생활비로 볼 수도 있겠다.
어, 라고 이제 어, 나와의 다른 삶을 사는구나, 저 사람은. 그 사세라고 하죠. 좀 현타가 오는 상황일 수밖에 없는데, 어찌됐든 상속세 및 증여세법 사십육 조에 봤을 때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피부양자의 생활비, 교육비, 그와 유사한 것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될 수밖에 없죠. 제가 봤을 때 그분이 진짜 실질적으로 지출을 많이 했었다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전혀 문제될 바는 아닐 수도 있다. 근데 저게 보니까 그 다음에 토스에 얼마 자산이 지금 쌓여있다라고 보여준 것도 있기 때문에 그 비용으로 뭔가 이제 엄청나게 뭐 재테크를 한다거나 그런 목적으로 자산 형성을 하는 순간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증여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런 이슈가 있으면 사실 위험하죠. 어, 연예인들이 그래서 본인들이 돈을 이제 한 번에 딱 성공하시면 돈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부모에게 뭐 해줬습니다, 차 해줬습니다, 아니면 집 해줬습니다 이러시는데, 그 말들도 요즘 아끼는 게 뭐냐면 집 해줬습니다라고 하는데 집의 비용이 예전의 비용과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추징되는 세액이 엄청나게 나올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조심해서 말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금 이십 대의 그 인터뷰 천오백만 원 충격적이긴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부분은 이슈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매월 만약 정말 그만큼 썼다라고 한다면 오 진짜 이거는 그냥 생활비로 넘어갈 수도 있겠다. 근데 이제 이 방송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이슈가 되니까 이제 댓글을 중지를 하고 그 다음에 그쪽 뒤에 영상 부분을 편집을 아예 해버리셨다라고요. 어찌됐든 지금 간단한 최근에 이제 이슈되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요즘 강의를 진짜 많이 다니고 있어요. 공공기관, 그 다음에 뭐 최고위 과정 막 이것저것에서 강의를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 생활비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피드백 한번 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